네, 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중국에 있는 정말 중국 수제 화분인데요. 우리 한국 아이들도 이렇게 그림 그린 화분들은 굉장히 뭐라 할까요? 조금 퀄리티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제 화분들은 나만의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요거 수입 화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쁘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 캐릭터 화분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다 손수 그림 그린 그런 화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그런 화분들이 있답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딱 한 세트씩만 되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롱분도 있고요. 창을 신기도 좋은 그런 화분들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이어서 번호는 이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246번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 드리는 모든 화분들은 중국 수제 화분입니다. 그리고 그림을 다 이렇게 그려놓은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너무 예쁘고요. 요거 백조, 원앙 같은 요런 백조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요런 화분, 그리고 요거는 토끼가 온 가족이 모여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근데 요런 화분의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요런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요, 15.5cm고요. 높이는 11cm가 나옵니다. 우리 다육맘님들이 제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 번씩 보여드리는데요. 우리 다육맘님들이 늘 요게 궁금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요 시리즈로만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담는데요. 오늘 요런 화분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요런 거 두 개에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요거 15.5cm에다가 높이는 11cm 되는 요런 화분들 다 5만원이었습니다. 246번 5만원이었습니다. 네, 247번입니다. 아우, 사슴이 눈 좀 보세요. 아우, 너무 귀엽고 순박하죠. 사슴이. 아우, 이렇게 사슴이 꽃밭에서 이렇게 노는 아주 예쁜 사슴.
그 다음에 요거는 다람쥐인 것 같아요. 아우, 예쁜, 좀 보세요. 아주 예쁜 연꽃과 같이 있는 옷 다람쥐 화분. 이런 사이즈는요 16cm가 되고요. 높이는 11cm입니다. 요거 다 중국 수제 화분입니다. 요런 수제 화분 너무 예쁘네요. 아주 그림도 너무 예쁘게 그려져 있는 요런 화분. 사이즈는 요건 16cm고요. 11cm입니다. 요런 거 247번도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한 개당 25,000원 꼴 하는 그런 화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잘 뚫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가 별로 잘 되지 않아서 우리 물마름과 통풍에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247번 5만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이거는 농분이에요. 아우, 여기 아주 예쁜 소녀가 우산 쓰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우, 너무 귀엽고 볼터치한 것 좀 보세요. 사랑스럽죠? 그리고 조금 더 성장한 우리 예쁜 소녀가 이렇게 있답니다. 머리를 나풀나풀 하면서 있는 요런 화분. 요런 거 국산 수제하면 하나당 6만원도 되고 5만원도 되는 그런 수제 화분입니다. 그런데 요거 중국에서 왔기 때문에 수제 화분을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드리는 그런 화분들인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13cm고요. 높이는 18cm 됩니다. 요런 화분도 247번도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249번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물구멍은 아주 크게 뻥 뚫려 있는 한 500원짜리 동전만한 그런 물구멍이 있는 화분입니다. 요런 거 지금 다 똑같이 되어 있는데요. 색감만 이렇게 세 가지 라인을 하고 있는데요. 요런 거 한 13,000원 꼴 되는 그런 수제입니다. 아, 13,000원이 넘네요. 요런 거 9cm 되고요. 높이는 10cm 됩니다. 13,000 한 300원 꼴 하는 그런 화분인데요. 굉장히 예뻐요. 뭐라 할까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 이런 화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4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249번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데 요거 그리고 프릴이 있어 가지고 좋고 구멍도 잘 되어 있는 요런 화분 249번 4만원이었습니다.
네, 250번입니다. 250번 같은 경우는 여기가 라인이 이렇게 쏙 들어있고 밑에가 넓은 그런 형식에 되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꼭 올리브유를 닮은 것 같고 나비가 이렇게 있는 화분. 요거는 병아리가 있는 것 같지, 앵무새가 있는 것 같은 이런 아주 예쁜 아주 새. 그 다음에 여기는 고양이인 것 같아요. 아우, 예쁘죠? 아주 자연미가 넘치는 그런 화분인데, 요런 거 같은 경우 앞에 입구 사이즈는요 한 9.5cm, 이쪽은 8.5cm, 요 밑에가 굉장히 넓습니다. 요거는 10.5cm가 되고 요건 10cm가 됩니다. 아까 보면은 9.5cm 밖에 안 됐는데 여기는 11cm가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에는 좁은 형식이지만 밑에가 넓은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다리도 잘 되어 있고 물구멍은 잘 뚫려져 있는 이런 화분. 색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자연미도 있고 순수하면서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 이런 중국 수제 화분입니다. 중국 수제 화분, 여기 목 라인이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250번 같은 경우도 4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251번입니다. 요 화분은 너무 닮았죠? 요거 닮았는데요. 요거는 조금 더 크고 요거는 좀 작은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12.5cm, 높이는 9cm가 나오고요. 요 소녀의 얼굴에 있는 화분은 12.5cm, 높이는 9cm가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251번 앞에 있는 그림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주 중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구멍 잘 뚫려져 있고요. 안에도 손물레로 만들었던 거를 아주 잘 표현을 이렇게 해줬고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 다육맘님들이 좋아하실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런 화분 251번, 요거 같은 경우는 35,000원이었습니다. 네, 252번입니다. 252번 같은 경우는요, 아주 예쁜 요렇게 함박꽃이 있는 예쁜 꽃이죠. 요런 함박꽃에다가 요거는 요런 식으로 꽃을 아주 예쁘게 전체를 다 그려져 있는 요런 화분.
아까 제가 고양이라고 했는데요. 요거 물개였네요. 물개가 이렇게 있는 요런 화분에다가 연꽃도 되어 있는 요런 화분. 요런 거 같은 경우 사이즈는요, 12.5cm, 높이는 10.5cm, 요거는 12cm, 10.5cm 요런 화분. 요거 3개인데 아주 저렴합니다. 요거 3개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5만원에 이렇게 드리고 있는 요거 252번이었습니다. 네, 253번입니다. 아주 특이하면서도 요거 항아리 같은 요런 아주 예쁜 어린아이가 이렇게 있는 이런 꽃화분. 아우, 중국 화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요 화분 좀 보시고요. 요거는 루돌프 사슴코처럼 되어 있는 아주 요런 화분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농분이에요. 농분에다가 여기가 이렇게 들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크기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10cm가 나오고요. 높이는 15cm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16cm, 13.5cm 되는 요런 화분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농화분이기 때문에 두 개에 5만원이었습니다. 253번이었습니다. 네, 254번입니다. 254번. 여기 있는 아이들이 참 아주 표현들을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해놨는지. 요거 토끼, 여기 인형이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손을 잡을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걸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물구멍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다리도 잘 되어 있고요. 요런 거는 다 수제 물레로 한 게 여기 지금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마름도 굉장히 좋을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 같은 경우 12.5cm, 높이는 17.5cm, 이거 같은 경우는 15.5cm, 넓이는 13cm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254번 같은 경우도 똑같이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수제 화분 여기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255번입니다. 요거는 다 원형 화분이고요.
특이하게 여기가 납작하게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잡을 수 있게 되어 있어 가지고 우리 다육맘님들이 참 들기 편하게 거리대로 이동하기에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장미꽃이 아주 한아름 이렇게 소담하게 있는 그런 장미 화분이고요. 요런 것 같은 경우는 함박꽃을 닮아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참 예쁘네요. 크기도 굉장히 커서 요런 아이들한테는 묵은둥이 아이들 심어 놓으면 참 예쁠 그런 화분입니다. 16cm가 되고요. 높이는 10cm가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15cm, 높이는 10cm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도 똑같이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256번입니다. 256번은 예쁜 인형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요 화분으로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요거는 약간 높고요. 요건 약간 낮은 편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 입구는 13cm 나오고 높이는 10cm 나오고 아까 거는 13이었는데 요거는 12.5cm, 그 다음에 높이는 9.5cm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조금 작잖아요. 그래서 가격을 조금 디시해 드렸답니다. 256번은 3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257번입니다. 257번 같은 경우는요, 중국 하면 굉장히 요 팬더가 나라의 그 동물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마스코트로 되어 있는데요. 요 매화나무에 팬더가 앉아 있는 그런 화분과 요거 눈을 살포시 감고 있는 예쁜 소녀의 거를 두 개 묶어 보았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15cm고요. 높이는 10cm 됩니다. 요 팬더 화분은 16cm, 10cm 되는 요런 화분 257번 같은 경우도요, 똑같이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고 화분이 물구멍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여기 화분을 보시면 이렇게 다 물레로 한 게, 손 자국들이 물레로 한 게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제 화분 같은 경우는 국산 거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가격대가 나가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여기 다이카페 사장님이 지금 중국 그 물류센터에서 오지를 못해 가지고 우리 사장님이 오늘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우리 다육마님들 지금 다이카페 영상 기다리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257번 5만원이었습니다.
258번입니다. 요런 화분들은 <laughs> 아주 너구리가 이렇게 꽃밭에서 있는 요런 예쁜 화분도 있고요. 요거 258번 같은 경우는 요런 예쁜 꽃에다가 나비가 앉아 있는 그런 화분. 요거는 함박꽃에다가 앉아 이렇게 있는, 아우 너무 예쁘네요. 주황색이. 요거 258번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거 아이들에다가 창 같은 거 심으면 굉장히 좋을 그런 사이즈입니다. 13cm가 되고요. 높이는 10.5cm. 요거 같은 경우는 13cm, 높이는 13cm. 굉장히 크기도 좋고 합니다. 13cm, 높이는 10.5cm. 요런 아이들 굉장히 요거 저렴한데요. 요건 3개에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258번 같은 경우 3개에 5만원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쁜 중국 수제 화분을 제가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혹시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하시고요. 요런 가격에 국산 수제 화분도 굉장히 가격대가 나가는데요. 중국 수제 화분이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그런 수제 화분, 오늘 다이카페에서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수제 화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과 함께 하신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감사드리며 안녕히 계세요.